사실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주식 투자에서 뭐 종목별로 재무 분석이라든지 업종을 분석한다든지 경제 동향을 뭐 분석한다, 그런 거는 크게 중요하다고 생각은 안 하거든요. 그런 것들보다 오히려 사람 심리, 자기 자신에 대한 심리, 이런 거를 파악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러니까 주식 투자를 하면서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봤을 때 늘 판단 자체를 좀 이상하게 한단 말이에요. 뭐 예를 들면 여러 통계에도 있는데 주식 투자에서는 하락보다는 상승할 확률이 조금 더 높아요. 미세하게 더 높은데 기본적으로 주식 투자는 좀 이기는 게임에 가까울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상승할 때는 작은 수익이 아니라 좀 큰 수익을 노려야 돼요. 아예. 펀드 매니저 중에서 제일 유명하다고 할 수 있을 만한 피터 린치가 뭐 인터뷰하고 이런 내용들이 많이 있는데 그 사람 인터뷰도 자주 보면 비슷한 내용이 많아요. 근데 자주 했었던 얘기 중에 사람들이 제일 흔하게 하는 실수가 좋은 기업을 매수하는 것까지는 했는데 그걸 너무 빨리 팔아버린다는 거죠. 주가가 2배, 3배, 4배 뭐 그렇게 올라가는데 훨씬 전에 팔아버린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피터 린치한테도 똑같이 질문을 했는데 피터 린치한테는 피터 린치 너 같은 경우는 그러면 제일 크게 실수했던 게 뭐냐 주식 투자하면서 물어봤더니 피터 린치도 너무 빨리 팔았다. 이걸 자기 실수라고 얘기를 했어요. 뭐 자기 같은 경우는 20배나 오를 수 있는 종목을 뭐 좀 더 빨리 팔았다든지 뭐 그런 수준이었는데 일반인들은 더 심하다는 거죠, 이런 게. 그러니까 피터 린치 생각은 그런 거였어요. 어떤 종목에 주식 투자를 하기로 했고 만약에 판단이 맞았을 때는 2배나 한 3배 정도 수익을 만들어서 나머지 소소하게 손실이 난 거, 그랬던 것들을 다 지울 수 있다. 그래서 주식 투자하면서 소소하게 손해가 계속 나는 것들이 있는데 수익 낼 때 크게 수익을 한번 내야 그런 것들을 다 없애기도 하고 그러면서 자산이 이제 점점 늘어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생각해 볼 게 너무 일찍 팔아버린다라는 거는 인간들 심리 때문인 거고 그 심리 때문에 투자해서 큰 돈을 벌 수 없다라는 거 이제 알았으면 그렇게 하고 싶은 생각 자체를 그냥 자기가 관리를 하면 되잖아요. 사실 다른 투자 대가들도 많이 했었던 얘기인데 투자자들이 가장 흔하게 저지르는 뭐 그런 실수 중에 너무 일찍 팔아버리는 거다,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거든요. 기본적으로 들어가면 그런 것 같아요. 주식시장이 워낙에 원래 불확실한데 수익이 났을 때 확실하게 수익을 가져가고 싶은 거죠. 근데 이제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자기만 그런 게 아니라 세상 모든 사람들이 뭐 다 그렇게 느끼는 거다라는 거를 뭐 알 수 있는데 이제 그걸 이겨내야 남들하고는 좀 다른 수익을 손에 쥘 수 있다라는 거겠죠. 그러니까 투자 대가라는 사람들이 하는 생각은 좀 그런 거예요.
황금알을 낳는 거위가 있는데 그런 황금알을 낳는 거위를 잡는 것도 쉽지는 않은데 이제 운이 좋아서 그런 황금알을 낳는 거위를 이제 잡았다고 치면 이제 열심히 뽑아 먹어야 된다는 거죠. 근데 황금알 낳는 거위를 운이 좋아서 잡았는데 알 낳기도 전에 그냥 거위를 확 잡아 먹어버리면 이제 너무 속상할 수 있다는 거죠. 투자를 하면서 중간중간에 좀 크게 수익을 뜨문뜨문 먹어줘야 되는데 그게 안 되면은 주식시장에서 자산을 늘리는 게 힘들고 매번 제자리 걸음만 하게 될 수 있다. 소소하게 손실은 계속 벌 수 있는데 큰 수익을 한 번씩 먹어줘야 계좌 자체가 확확 커진다는 거죠. 그리고 일반인들이 잘 모르는 사실 중에 사람들 대부분이 꽤 좋은 회사에 이미 투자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가 지금 투자를 하고 있는 회사가 꽤 좋은 회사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근데 이제 자기가 확신을 잘 못하니까 미래에 자기 자신한테 좀 큰 부를 좀 선물하고 싶으면 지금부터라도 사람이 실패하는 투자 심리가 어떤 게 있나 알아보고 그런 투자 심리를 알았으면 이제 그것만 관리를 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자기가 할 수 있는 실수라는 실수를 하나씩만 그냥 계속 제거해 나가면 됩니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럼 언젠가는 어느 정도 괜찮은 쪽으로 좀 가지 않겠어요?